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어제도 영상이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는데 오늘도 좀 많이 늦게 어, 촬영을 진행을 하게 됐네요. 장 마치고 급하게 지방에 좀 볼 일이 있어서 좀 다녀왔다가 어, 이제서야 집에 들어왔는데 벌써 시간이 열 시 반이 훌쩍 넘어갔네요. 어, 아무쪼록 좀 빨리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또 장 후반에 엄청난 투매가 좀 나오면서 코스닥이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죠. 이 점 일 퍼센트, 코스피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체감적으로는 굉장히 또 시장이 크게 빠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사실 그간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을 보였던 뭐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사실 얼마 빠지지도 않았죠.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즉 상승분에 비하면 사실, 사실상 뭐 하락을 했다라고 보기에는 세 발의 피고요. 반대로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제외한 코스피 우량주가 오히려 저는 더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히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버텼는데 나머지 종목군들은 오히려 하락폭을 좀 더 키우는 모습이었고, 특히 좀 현대차 그룹주가 오늘은 굉장히 좀 안 좋았어요. 사실 이렇게까지 빠져야 될 이유도 없는데 어, 오른 것도 없이 너무나 좀 밀려서 좀 시장 안에서 좀 약간 어, 특히 이제 기관 쪽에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대비해서 훨씬 많이 밀렸다라는 점이 좀 약간의 특징 같았고, 어, 오늘 시장 보면은 코스닥에서 그리고 셀트리온 그룹주에서 난리가 났죠. 그간 거의 바닥권에서 셀트리온 제약은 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셀트리온은 오십 퍼센트, 뭐 헬스케어는 약 육십, 칠십 퍼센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급격하게 상승한 피로감에 어, 정부의 백신 도입 관련 브리핑을 핑계 삼아 그간 올랐던, 어, 셀트리온 그룹주 및 제약바이오에 거의 폭탄 매물을 투여하면서 오후장에 급격한 급락, 즉 투매 장세를 연출했습니다. 그에 덩달아 이러한 셀트리온 그룹주가 빠지면서 같이 올라갔던 제약바이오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크게 밀렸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기관이 매도를 때릴 때는 어, 예를 들면은 그런 게 있죠. 이 펀드라는 게 있잖아요.
펀드, 예를 들면 뭐 기관이 뭐 하나의 종목만 가지고 몰빵을 쳐서 매매하는 건 아닐 거고, 그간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올라가면서 함께 올라갔던 일부 종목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특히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안에서 뭐 제넥신이라든지 뭐 종근당이라든지 뭐 에이치엘비라든지 아무튼 시총 상위 제약바이오들이 하나의 그룹을 묶어서 움직였을 텐데, 이 그룹에서 아마 어, 동시다발적으로 물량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예를 들면 하나의 펀드라든지 하나의 뭐 이런 뭐 소규모 그룹의 펀드라든지 그런 부분이, 예를 들면 셀트리온만 집중적으로 살 수가 없어요. 셀트리온을 사면 뭐 예를 들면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같이 담아야 된다, 뭐 그런 게 있어서 시가총액 비중만큼의 자금이 동시에 집행이 되기 때문에 어제 이제 뭐 셀-, 삼성바이오로직스도 함께 올라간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물량이 출회가 된 거죠. 어, 이러한 부분이 오후장의 전체 시장, 즉 나머지 중소형주들까지 뭐 매물이 동시다발적으로 나왔고, 또 수급적으로도 오늘은 어, 외국인이 팔천오백억, 기관이 이천칠백억, 즉 코스피 기준으로 보면 뭐 천백일조 천억을 매물 폭탄을 던지면서 코스닥도 약 이천억 가량의 매물을 던지면서 좀 시장이 굉장히 좀 흔들리는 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따 뭐 차트를 보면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어, 지금의 시장은 약간 예상된 하락이고요. 시장은 추가 급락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지금 보는 관점은 그래요. 그간 시장이 특히 이제 코스닥을 기준으로 잡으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일부 제약 바이오들이 만들어 놓은 허상의 지수 안에서 이러한 종목군들의 조정에 나머지 종목군들이 우르르 쏟아져 버릴 것이냐, 그게 이제 중요한 건데, 물론 거대해진 이 신용 비율도 문제는 될 겁니다. 그렇지만 많이 올라오지 않은 종목군들에서 과도하게 어, 대주주 양도에 관한 물량이 출회가 될 것이냐, 저는 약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지수가 뭐 밀릴 수는 있겠지만 하방 경직을 분명히 강하게 지켜줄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어, 현재 포지션을 어, 일정 부분 유지를 하시되 현금 비중이 없다면 현금 비중만 일정 부분 항상 확보를 해놓고 시장을 바라보게 된다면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든지 그래요. 비중이라는 게 어, 너무 과하게 들어가게 되면 예를 들어서 정말 좋은 종목이고 뭐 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떨어졌을 때 버텨서 올라간다면 다 수익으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인데, 어, 반대로 이 종목에 모든 게 들어가 있으면 그 십 퍼센트도 버티기 어렵습니다. 아니 오 퍼센트도 못 버텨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에 대한 부분, 현금 비중에 대한 부분을 특히 이제 이번이 하락의 트리거가 된다면 네, 옵션 만기까지 주가를 밀어버릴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까지 염려해 두고 시장에 무리한 네, 베팅보다도 특히 이제 어제 막 강조드렸던 말씀이 막 상승장 엄청나게 올라가는 장에, 어, 깡통 많이 찹니다. 특히 이런 시장에서 이제 남들이 돈을 많이 번다라고 생각을 해서 무리하게 이제 미수 신용 베팅을 하게 되면 이런 시장이 정말로 큰 손실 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정말 계좌의 비중 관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수익을 못 내도 비중 관리로 버텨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중 관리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어, 오늘은 뭐 더도 말고 몇 개만 좀 보면 셀트리온 그룹주 과연 매수해도 될 것인가? 아직 셀트리온에서 이제 발표가 나지 않았죠. 누구죠? 이낙연 대표 발언, 연내 국내 백신, 국내 치료제, 어, 긴급사용 승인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언급과, 어, 곧 있으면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다라는 점에서 낙주 매매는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이제 낙주 매매라는 게, 음, 초보 투자자 분들이 쉽게 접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 낙주가 분명 대박도 나는데 이 안에서 분명 큰 손실도 날 수 있습니다. 딱 하나만 종목을 볼게요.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이 있죠. 딱 하나만 보고 셀트리온에 잘 대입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엘비 급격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십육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그리고 여기에서 아래꼬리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십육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다시 아래꼬리를 잡고 올렸죠. 그 다음에 빠져버린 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연속적으로 엄청나게 투매가 나옵니다. 이렇게 급격한 투매가 나온다면 이러한 시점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죠. 자, 그럼 지금 셀트리온 그룹주를 한번 볼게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십삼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오십삼 조까지 갔던 시가총액이 지금 사십칠 조까지 쪼그라들었죠. 일단은 이런 구간은 대응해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손절선은 가지고 봐야 되는데 그거는 뭐 그 안에서 구간 구간 먹는 거기 때문에 삼십삼만 원, 삼십칠만 원 그러면은 round figure 계산해서 삼십사만 원부터 분할 매수가 진행이 되겠죠. 여기를 깨고 내려온다면 나는 손절할 거야 라는 뭐 그러한 계산도 함께 가지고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시총이 제일 크니까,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상승률이 가장 크죠. 상승률이 뭐 이런 차트로만 봐도 에이치엘비랑 비슷했겠죠. 자, 이 종목이 예를 들면 여기서 하나, 두 번, 이제 세 번째죠. 이렇게 빠진다면, 예를 들면 이렇게 빠진다면 이런 구간에서는 제 생각은 분할 매수가 맞지 않겠느냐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기 낙폭 과대 관련해서 종목을 바라볼 때는 정말로 시대에 지금 초대량 대장주기 때문에 초대장주가 떨어지는 칼날을 한번 받아보는 것도 네, 투자의 묘미이고 경험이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이런, 이런, 이런 거 아니면 뭐 전략적으로 접근을 한다면 뭐 이런 거가 되겠죠. 뭐 여기서 중심봉이 되는 뭐 팔만 이천 원이라든지 십팔만 이천 원이라든지 뭐 이런 구간이 언저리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전부 다 단기 매매예요. 전부 단기 매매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구간에서는 부러웠잖아요. 아, 사고 싶다, 사고 싶다, 사고 싶다. 아, 내일도 갈까, 갈까, 갈까 하면서 이 불안에 벽을 타고 이렇게 올라온 거고, 지금은 또 떨어지면 와, 폭락하나, 폭락하나 하고 그런 심리가 또 지배하는 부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낙주로 하나만 더, 한 두 개만 더 볼게요. 한미사이언스 씨엠오 관련해서 이 종목 또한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왔습니다. 이런 구간 당연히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건드려서는 안 되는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상투 맞고 지금 떨어져서 이 종목이 거래량을 언제 터뜨렸냐가 중요해요. 이날이죠. 이날, 이날. 그럼 가장 많은 거래량을 터뜨렸던 이 구간은 쉽게 뭐 한 번에 깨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죠? 이런 구간들 혹은 이 점상한가를 갔던 이런 구간들. 근데 이제 여기에서의 괴리율이 있기 때문에 올랐다가 이렇게 민다면 네, 이런 구간들이 또 단기 매매 구간이 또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큐어라는 종목 있죠. 아이큐어. 저는 이제 이 종목을 계속 매매는 했었었는데 이때, 이때 가지고 있던 물량을 다 못 팔고 한 백이십 주 정도 남은 게 아직도 있어요. 사실 여기서 안 팔았습니다. 오늘 생각지도 안 하고 있어서 팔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만큼의 수익은 날려먹었죠. 날려먹었는데 이제 팔긴 팔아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습니다. 이 종목 또한 뭐 예를 들면은 이 구간이 굉장히 또 의미 있는 구간이었다라고 하면 이런 구간이겠죠. 이런 거 의미 있는 구간이라면 이렇게 떨어지고 단기에 이런 반등은 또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급격하게 떨어졌어요. 급격하게 고점에서. 근데 사실 보면 이때도 굉장히 급격하게 떨어졌죠. 그래서 쉽지 않은 종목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상한가를 연속으로 두 번 가고 이 상한가를 뭐 반등 없이 이렇게 죽이는 형태도 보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밀어버릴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그런 점까지 계산을 하고 아이큐어는 좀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래서 낙주로 이 정도 종목군들을 한번 봐보고요. 자, 조정시 아이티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시장 보면 이 백신 공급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서 콜드체인 종목군들이 대거 상승을 했는데 오늘 일신바이오가 대장을 좀 갈아탔네요. 장중에 사실 일신바이오의 상한가에 갈 이유를 제대로 찾지 못했는데 장 마감 후에 뭐 특징 그 특징주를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하면서 얘가 이제 백신 도입 관련해서 특허 공시를 하나 냈더라고요. 콜드체인 무슨 어, 특허를 하나 냈어요. 특허를. 그 특허 등록이 어, 일신 바이오베이스 영하 구십 퍼센트 어, 백신 보관 초저온 냉동고 특허 취득. 그래서 이게 일신바이오는 공시를 통해 본 특허는 영하 십 도에서 구십 도로 백신 등을 보관하는 초저온 냉장고 관련된 순환을 가진 열사이펜 증가 뭐뭐뭐 해서 공시를 내면서 오늘 안 그래도 핫한 시장에 이런 공시를 내면서 갭을 뚫고 바로 올라갔습니다. 이 구간에서 저는 공시를 확인을 못했어요. 아, 그냥 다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 공시를 제대로 확인을 못했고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오늘 태경케미칼을 어제부터 조금, 어제 시간 내에서 조금 들고 왔다가 어, 여기에서 여기, 여기 정도에서 사서 그냥 팔고 여기서 끝났어요. 저는 여기서 매매가 끝났는데 사실 이런 구간에서 이제 종목을 좀 갈아탔죠. 에스씨디로 사실 종목을 갈아타서 이런 구간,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갈아타서 이 정도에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사실 이제 이런 구간에서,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저는 매도를 한 거죠. 이 자리에서 저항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여기에서 다시 이제 들어가려고 계획을 했는데 그냥 회원님들한테만 말씀을 드렸어요. 어, 나머지 종목이 좋고 어, 브이아이 매매법이라고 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에 직전에 브이아이를 넘어가면, 그러니까 이러한 순간 살짝 넘겨서 브이아이가 걸리면 갭이 뜨는 게 다반사다. 그래서 이 갭을 먹는 매매를 해라 정도 정도만 언급하고, 사실 이 큰 상승은 제대로 좀 먹지 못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는 아쉬움 정도만 좀 있고, 그 다음에 어제, 아, 이 말을 먼저 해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오늘 카페이십사, 그러니까 페이스북 숍스 론칭 이슈가 있었는데, 이 종목은 매매할 생각 자체를 좀 안 했습니다. 재료의 크기는 일정 부분 알고 있었고 너무 늦게 봤어요. 종목을. 어, 그 뉴스를 밖에서 밥 먹다가 한 시잖아요. 이제 컴퓨터로 들어오면서 보고 회원님들한테만 언급을 드렸죠. 기존에 들고 계시는 회원님들이 있어서 언급을 드리고, 일단은 육만 이천 원까지의 흐름과 육만 삼천칠백 원까지의 흐름이 예상이 된다라고 봤는데, 이게 이렇게 다이렉트로 갈 줄 몰랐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뭐 이런 흐름 정도 나올 걸로 봤는데 엄청 빠르게 갔어요. 근데 이제 재료의 해석에 대한 제 이해력 부족이었을 수도 있고요. 이제 이 재료 자체를 읽어보면 이 페이스북 숍스를 활용한 아시아의 유일한, 네, 아시아 유일의 어, 기업이고, 뭐 삼십일억 명의 시장이라고 해서 이 대기업, 해외 대기업과의 연관 이슈가 이제 불거지면서 굉장히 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페이스북 관련된 이슈, 페이스북 관련된 이슈. 그래서 내일장도 일단은 프로그램 매수로 이백팔십억을 어, 채워 넣기 때문에 이제 갭은 모르겠어요. 갭이 크게 뜰지는. 왜냐면 이런 구간에 강력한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갭이 떠도 밀릴 것 같고, 오늘 오후장에 수급이 이런 구간에서 집중이 됐기 때문에 내일도 올랐다가 좀 밀리는 모습이 어느 선까지 나오는지, 그리고 강력한 저항이 이 정도 선에서 있었는데 뚫고 갔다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뭐 상한가 종목의 눌림 매매 정도는 한번 계획을 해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구간이죠. 저항이 이 구간에 있는 저항이 하나 있었고, 그 밖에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이 사실 진원생명과학이 장전에 이 구강 스프레이 관련된 이슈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진원생명과학 이슈나? 라는 생각을 약간 하면서 아예 재료적인 측면을 체크를 안 했던 종목입니다. 근데 얘도 장 초반에 굉장히 빠르게 상한가를 진입을 해서 거의 풀리지도 않고 네, 상한가를 마감을 했죠. 거래대금이 이천억이 터지면서 거래대금 측면에서도 상당히 어, 양호한 거래대금이 나왔습니다. 일단 아주 최근에 이때 이후로 처음 나온 상한가고요. 이 종목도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이 핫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상한가가 나와줬고, 이 상한가 이후 눌림이 어떻게 나오는지 저는 아마 눌림 매매를 진행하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이 되네요. 뭐 이 정도 선에서의 눌림 매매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자, 코로나 아무래도 이길 확진자가 제가 봤을 때는 칠백 명대도 지금 가능할 것 같아요. 코로나 라이브에 증가되는 이 속도 자체가 굉장히 좀 빠르게 증가가 되면서 특히 장 마감 이후에 확진자 추세가 굉장히 크게 증가가 됐는데요. 문제는 뭐냐, 어, 코로나 종목들의 흐름이 생각보다 좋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 보면 대통령의 이 말이 있었던 그 전일 진단키트 폭락했고요. 어, 음압병실도 대부분 빠졌는데 신성 이엔지만 좀 시간 외에 이슈가 있어 좀 올랐고, 그 다음에 교육 폭락, 그 다음에 이 원격 의료 뭐 폭락, 그 다음에 포장, 뭐 푸드웰 정도, 뭐 서울식품 정도, 한익스프레스 정도만 좀 살아있고, 나머지는 다 퐁당 퐁당 뭐 흐름 정도가 좀 나왔습니다. 일단은 음압은 저는 계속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스와이는 전일 말씀드렸죠. 상한가의 상따를 좀 진행을 해서 오늘 갭이 좀 크게 뜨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는데 사실 갭이 크게 뜨지 않아서 안타까움이 좀 많았던 종목입니다. 정확히 이제 육천오백육십 원에 좀 걸어놔서 이때 물량을 매도를 하고 이 구간에서 아마 제가 샀을 것 같아요. 이 구간에 사서 이때는 안 팔고 시간 외 때 아마 회원님들하고 같이 봤으니까 좀 어이없이 좀 매도가 됐는데 정확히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에 신성 이엔지가 공시가 뉴스가 나오면서 신성 이엔지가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좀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이 시간에. 그러니까 상한가고 이 타점에 상한가를 뭐 가는 흐름이 좀 보였었는데 그래서 걸어놨죠. 그러니까 종가에다가 걸어놨는데 취소를 하려고 보니까 갑자기 이때 마이너스 빠져 팔려버렸어요. 일단은 뭐 수익권에서 팔린 거라 뭐 상관은 없는데 일단 물량이 좀 팔려서 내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거래 대금만으로 보면 에스와이가 현재 대장 종목이고요. 이 안에서 어떻게 흘러갈지, 일단 거래량이 좀 많이 나온다라는 거는 뭐 두 가지죠. 매도 물량도 많이 나왔다 라고 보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그 매도 물량 속에서도 어, 매수세가 살아있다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저는 이제 이 자리까지만 볼 생각이에요. 이 자리까지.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정도까지만 봐야 될 것 같고, 보면은 음압에서도 딱 두 종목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죽고, 식품 쪽, 일단 서울식품이 연속적으로 지금 살아있는데 아마 곧 있으면 단기과열 이제 들어갈, 어, 수순까지 거의 올라갔고, 오늘은 단기과열을 좀 잘 피해낸 것 같습니다. 그 밖에 푸드웰이 어제 상한가를 갔던 종목인데 오늘도 일단은 위에서 좀 버텼어요. 위에다 더 버텼고, 이런 윗구간에서는 건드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런 윗구간에서는 건드는 게 아니고, 이런 구간을 지금 거래대금이 워낙 많이 터졌기 때문에 넘길 것인지 아니면 조금 밀었다가 갈 것인지의 흐름이죠. 여기에서 밀릴 때 거래량이 없이 밀리는지 이것만 좀 보고 대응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이번, 이런 종목이 이제 한번 거래를 터뜨리고 그 이후에 죽어버리면 굉장히 또 암울해져요. 하루에 거래대금 뭐 십팔억, 이억, 뭐 일억 아주 우물해지니까 이 안에 다 정리해야 됩니다. 무조건. 자, 그 밖에 뭐 현대차 많이 밀렸는데 좀 뭐 속된 말로 짜증스러워요. 어, 보고 있으면 참 시장 좋을 때 그냥 시원하게 가졌으면 얼마나 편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이 수익 다 날려버리고 하는 것 자체도 좀 보고 있, 보고 있지 않니 좀 답답하긴 한데, 일단은 지켜보고 네, 더 기다려 보려고 생각을 하고, 현대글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어, 흐름 속에 기간 조정 성격을 보였고, 여기에서 밀렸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여기서 조금 내려와서 또 횡포 조정을 좀 거치고 갈지 정도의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어, 오늘은 어제부터 사실은 파이브지 섹터 흐름 괜찮았고, 오늘 밤 아마 경매가 또 진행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사실 오늘 시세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근데 시장에 수급이 몰리지 않기 때문에 수급이 몰리지 않기 때문에 밀려버렸고, 이제 어제 최근에 말씀드렸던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라든지, 오늘은 이엔에프를 매도를 좀 했는데요. 올라가서 동진쎄미켐이라든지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이 삼각수렴의 끝 한미반도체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반도체 섹터는 제가 봤을 때는 지속적으로 좋을 가능성이 있고, 신고가를 들어도 또 밀리는 부분이 있어요. 다시 내려오면 다시 잡으면 되는 거고, 어보브 반도체도 굉장히 강하죠. 얘는 지금 쉽게 접근을 못 하겠습니다. 쉽게 접근을 못 하겠는데 굉장히 강하다라는 정도. 그 다음에 사이맥스, 케이씨텍, 엘비세미콘 굉장히 다 좋죠. 테스나, 네페스, 뭐 흐름이 다 나쁘지가 않습니다. 바, 아이티 반도체 섹터, 그러면 아이에스씨도, 유니셈, 시가총액 이천억짜리 종목군들은 제가 봤을 때 전부 다 돌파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전기도 네, 지금 삼각수렴을 잘 만들어 가는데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시장 수급도 그렇고. 어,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두산솔루스. 이 종목 굉장히 고가에서 갭을 만들고, 그러니까 이날 이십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하고 거의 상승분을 반납했죠. 그리고 다시 이 매물대를 접어내고 올라왔는데, 이게 이거를 도-, 돌파시키고 갈지, 즉 돌파라고 한다면 이제 최근에 있었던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흐름이죠. 마지막 오버슈팅을 한번 해주러 갈 것인지, 혹은 뭐 이런 식의, 이런 식의 물량 소화를 하고 이렇게 오버슈팅을 할지 약간 좀 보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나저나 이제 수급은 양호해서 어, 의미 있는 신고가를 만들려고 하는 건지 좀 보시면서 이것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